너무나 중요해서 또 한번 강조합니다. 사 번 뭐라고요? 곱의 법칙을 쓴다는 거는 수형도에 뭐가 같다? 뒤가 같다. 합의 법칙을 쓴다는 거는 수형도에 뭐가 다르다? 뒤가 다르다. 알겠죠? 뭐라고요? 어, 예를 들어서 일, 이, 어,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라고 하는 네 사람이 있는데 이 네 사람이 두 줄, 두 자리에 선다고 하자. 그쵸? 두 자리에 선다. 그럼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사람 몇 명이야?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아, 다시 일 번 사람, 이 번 사람, 삼 번 사람, 사 번 사람. 그쵸? 그럼 요 자리에서, 요 두 번째 자리에 설 수 있는 사람은 일 번 여기 왔을 때 이가 될 수도 있고 삼이 될 수도 있고 사가 될 수도 있죠. 요 이가 왔다 치면 일이 될 수도 있고 삼이 될 수도 있고 사가 될 수도 있잖아. 그럼 여기서 우리가 딱 느끼는 거야. 어? 뒤가 어떻다? 같다. 뒤가 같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뒤의 경우의 수가 같다는 겁니다. 오는 게 다 같은 게 아니라 여기, 여기는 이, 삼, 사고 여기는 일, 삼, 사니까 오는 값은 다르잖아. 하지만 경우의 수가 어때요? 같죠? 세 가지. 여기서도 이, 일, 이, 사가 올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다 세지 말자. 대표 하나만 세자. 그렇죠? 대표 하나만 세고 여기 네 명이 있으니까 사 곱하기 삼 이렇게 하자는 거죠. 이해됐죠? 어, 요게 바로 뒤가 같을 때 곱의 법칙을 쓴다 이 얘기고, 합의 법칙은 어, 했을 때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있겠죠. 일, 이, 삼, 사, 뭐 이, 뭐 이렇게 왔어. 삼 이렇게 왔어. 어, 근데 어, 사는 두 개네? 오도 두 개네? 예를 들면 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 우리가 계산할 때 아, 뒤가 같은 애들끼리 곱의 법칙, 뒤가 같은 애들끼리 곱의 법칙, 뒤가 다른 애들끼리는 합의 법칙. 그쵸? 그럼 이거 곱셈으로 나타내면 아, 뒤가 세 개인 애들이 셋이니까 아, 삼 곱하기 삼 되겠고, 얘는 뒤가 둘인 애들이 둘이니까 이 곱하기 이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들끼리 더해주면 이게 바로 합의 법칙. 뒤가 다른 덩어리끼리 더해준다. 이게 바로 합의 법칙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오, 실제 문제로 또 한번 풀어볼게요. 그림의 각 영역에 이웃한 영역은 색이 다르도록 다섯 가지 색을 칠하는 방법의 수. 색을 모두 사용할 필요는 없다. 그랬어요. 색을 모두 사용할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중복해서 사용해도 되고, 그쵸? 자, 일단 이웃한 영역의 색이 달라라라는 얘기는 뭐 이런 거죠. 여기 빨간색을 칠했으면 여기 빨간색 칠하면 안 된다는 거, 이웃한다는 거 옆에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빨간색 칠하면 안 된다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항상 이런 문제는 스타트가 뭐냐? 구체적으로 표현을 먼저 하는 게 스타트예요. 그러니까 색깔이 다섯 개라고만 해줬지 뭐뭐다 라고는 말 안 해줬잖아. 그쵸? 그래서 요거 구체적으로 설정을 하고 스타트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럼 굳이 뭐 빨주노초 뭐 이렇게 쓰면 손이 많이 가잖아. 그쵸? 그래서 일 번 색깔, 이 번 색깔, 삼 번 색깔, 사 번 색깔, 오 번 색깔이라고 할게요. 그쵸? 그 다음에 A 영역에 올 수 있는, A 영역에 올 수 있는 색은 모두 몇 가지이며 곱의 법칙을 사용할 수 있느냐라고 했는데, 자, 이런 거는 곱의 법칙을 사용할 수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수형도를 일단 그려놓고 출발을 할게요. 음, A 자리, B 자리, C 자리, D 자리, E 자리 뭐 요렇게 해놓고 할 건데, 요거는 곱의 법칙을 쓸 수 있느냐 없느냐는 약간 지금은 좀 감각적인 부분이야. 만약 A 자리에 일 번 색을 칠했다 하자. A 자리에 일 번 색을 칠했다 하자. 그럼 뒤에 뭐 쭉쭉쭉 이렇게 뻗어갈 거 아니야. 쭉쭉 뻗어갈 거 아니야. 그쵸? 그 다음에 A 자리에 이 번 색을 칠했다 하자. 그럼 또 이 뒤에 쭉쭉쭉쭉 뻗어나갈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이 경우의 수랑 이 경우의 수가 같을까 다를까? 요거 약간 감각적 질문인데, 이거는 최초의 자리에 어, 최초의 색깔을 칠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지금 일 번 색깔이 이 번 색깔보다 특별, 더 특별할 이유가 없잖아. 일 번 색깔을 칠했을 때 이게 총 백 가지인데 이 번 색깔을 칠했을 때 구십 가지가 될 이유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곱의 법칙을 사용할 수 있을까? 우리가 지금 예측하기로는 일 번 색깔이 오든 이 번 색깔이 오든 요 뒤에 오는 경우의 수는 똑같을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내 눈으로 확인은 못했지만 그럴 것 같아. 그래서 곱의 법칙을 사용할 수 있는가? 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그래요. 그러니까 곱의 법칙을, 곱의 법칙을 사용했을 때의 장점이 뭐야? 다 세지 않아도 된다는 거잖아. 그쵸? 우린 지금 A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일 번이 올 수도 있고 이 번이 올 수도 있고 삼 번이 올 수도 있고 사 번이 올 수도 있고 오 번이 올 수도 있는데, 음, 우리가 지금 가정하기로는 일 번이 왔을 때 전체 경우의 수나 이 번이 왔을 때 전체 경우의 수나 다 똑같을 것 같다고 보는 거거든. 그렇게 가정을 하는 거거든. 그렇다 치면, 그쵸? 그렇다 치면 일 번이 왔을 때 경우의 수를 다 구한 다음에 다 똑같은 요 얘들이 몇 개야 지금? 다섯 개잖아. 그쵸? 그러니까 얼마를 곱해주면 되겠어? 오를 곱해주면 되겠죠. 일 번이 여기 온다, 일 번 색이 여기 온다 치고 전체 경우의 수를 센 다음에 이 번 색이 여기 온다 치고 굳이 다시 셀 필요가 없다 이 얘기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음, 됐고. 그 다음 일 번 A 영역에 일 번 색을 이제 칠했다 치자. 이 번 색이랑은 이제 신경 쓰지 말자고요. 그러니까 B 영역에 사용할 수 있는 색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 어때요?
이 번을 쓸 수도 있고 삼 번을 쓸 수도 있고 사 번을 쓸 수도 있고 오 번을 쓸 수도 있겠죠. 그쵸? 그러고 나서 우리가 또 생각을 하는 거야. 또 생각을 하는 거야. 어? 여기 일 번, 이 번이 왔다 치고 이렇게 뻗어가는 거랑 일 번, 삼 번이 왔다 치고 이렇게 뻗어가는 게 어때? 같을 것 같아? 다를 것 같아? 이것도 약간 감각적인, 감각적인 부분인데 이것도 같을 것 같아. 그쵸? 같을 것 같아. 그러면 일단 A 영역에 일 번 색을 칠했다 치면 B 영역에 사용할 수 있는 색의 종류는 네 종류고 곱의 법칙을 사용할 수 있는 거, 아, 일단은 맞을 것 같아요. 예 라고 했어. 그래놓고 그럼 쌤 그러면 같은 방식으로 끝까지 곱의 법칙을 사용할 수 있나요? 그렇죠? 같은 방식으로 끝까지 사용할 수 있나요? 그러면 여기 일, 이, 그럼 여기는 뭐 삼, 사, 오잖아. 그렇죠? 그럼 이렇게 쭉 쓸 수 있나요? 그럼 너무 분위기 타서 예 라고 하면 안 된다. 모두 D가 같다고 장담할 수 있나요? 몰라요. 몰라요. 얘도 예라고 했고 얘도 자신 있게 예라고 했지만 사실 그것도 거의 감입니다. 왠지 그럴 것 같아서 그런데 쌤도 보니까 끝까지 끝까지 D가 같을 거라고는 장담을 못 하겠어. 쌤 진짜요? 음, 음. 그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자, 봅시다. A 자리에 일 번이 왔다 치자. A 자리에 일 번이 왔다고 해요. B 자리에 이 번이 왔다 합시다. 뭐 이것까지는 상관없을 것 같아. 그 다음에 C 자리에는 그러면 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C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어, 이, 이 번 빼고는 지금 다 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 번도 올 수 있고 삼 번 색깔을 칠할 수도 있고 사 번 색깔을 칠할 수도 있고 오 번 색깔을 칠할 수도 있어. 그럼 C 자리에 이제 또 일 번 색깔을 칠했다 합시다. C 자리에 일 번 색깔을 칠했다 합시다. 그럼 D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어때요? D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지금 B랑 C가 아닌 게 올 수 있는 거잖아. 그쵸? B랑 C가 아닌 게 올 수 있어. 그럼 일과 이가 아닌 게 올 수 있으니까 어때요? 삼, 사, 오가 올 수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만약에 C 자리에 삼 번이 왔다 치자. B 자리에 이가 오고 C 자리에 삼 번이 왔다 쳐봐. 그러면 이 번과 삼 번이 아닌 게 와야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 일 번, 사 번, 오 번 뭐 이런 식으로 올 수가 있겠죠. 오케이? 어, 그럼 일단은 얘들은 뭔가 느낌적으로 다 똑같은 느낌이네요. 그쵸? 다 똑같은 느낌이야. 근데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럼 E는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볼게요. 여기서 보면 B 자리에 B 자리에 이 번이 오고 C 자리에 일 번이 오고 D 자리에 삼 번이 왔다고 해봐. 그러면 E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몇 번이에요? 일 번, 이 번, 삼 번을 제외하고니까 사 번, 오 번이죠. 그쵸? 그리고 나서 요 D 자리에 만약에 사 번이 왔다 쳐봐. 그러면 몇 번이 올 수 있어요?
일 번, 이 번, 사 번을 제외하고니까 일 번, 오 번 뭐 이런 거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오 번이 왔다 치면은 어, 여기서 삼 번, 사 번 이렇게 올 수 있잖아. 어, 선생님 그러면 얘들도 다 두 개씩이니까 똑같은데요? 그쵸? 똑같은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 근데 진짜 똑같은지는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항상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요것도 한번 해보자. 일, 이, 삼, 일. 일, 이, 삼, 일이 왔다 치자. 그럼 어때요? 여기 일, 이, 일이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게 이번에 몇 개 돼버리는데? 세 개 돼버리잖아요. 그쵸? 삼 번, 사 번, 오 번. 그러니까 얘들은 지금 가지가 두 개씩이었는데 얘는 가지가 갑자기 세 개가 돼버렸잖아. 그쵸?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끝까지 할 수 있느냐? 몰라요 였는데 해보니까 어땠다? 아니요네요. D가 같냐? D가 같지 않은 경우가 있더라. 항상 같은 건 아니네. 요건 D가 두 개였는데 요건 D가 세 개네. 그쵸? D가 두 개였는데 D가 세 개네. 아니라면 예를 들어보아라. 이게 바로 얘입니다. 그쵸? 어, 그럼 수형도를 이용해서 나타내어라. 나타냈죠. 수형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였고, 그러면 선생님 답은 어떻게 구하나요? 그러면 답은 뭐 어떻게 구하냐면 항상 뭐예요? 경우의 수를 세는 가장 기본은 그냥 세는 거예요. 수형도로. 그러니까 수형도로 세는데 그게 너무 좀 번거로울 때를 대비해서 조금이라도 줄여주려고 곱셈과 덧셈을 활용하는 거거든요. 근데 곱셈과 덧셈을 활용하기가 뭔가 좀 애매하다라고 하면 그냥 수형도를 끝까지 그려버리시면 돼요. 오케이? 근데 그 와중에 곱셈과 덧셈을 어, 자신 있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은 천천히 적용을 하셔도 돼요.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자, 요거 수형도를 이용해서 아, 곱셈과 덧셈만으로 그냥 계산하기가 조금 애매한 문제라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다시 수형도를 그려가지고 진행을 해볼게요. 시작. 그리고 여기서 팁을 주자면 팁을 주자면 어떤 색깔부터 먼저 칠하는 게 좋으냐면 무조건 A, B, C, D, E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팁 주자면 어 이런 표현 조금 너무 원색적인가? 골치 아픈, 알겠죠? 골치 아픈 영역을 영역을 먼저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골치 아픈 거는 미루는 경향이 있는데 골치 아픈 걸 먼저 해버리는 게 좋아요. 그럼 이런 색칠하기 문제에서 골치 아픈 영역은 어떤 영역이냐면 많은 면을, 많은 면을, 많은 면과 이웃하는 곳이 바로 좀 골치 아픈 면이에요. 그럼 여기서 A, B, C, D, E 중에서 누가 제일 골치 아픈 지역이냐면, 신경을 써야 되는 지역이냐면 B가 제일 많은 면을 접하고 있잖아. 그쵸? 그래서 B를 먼저 칠해놓고 접근을 하면 편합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B 먼저 칠하고, B 칠하고, 그 다음에 어디 칠할까?
E 한번 칠해보고, E는 지금 세 군데랑 인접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 A 칠하고 D 칠하고 C 칠하고 뭐 이렇게 칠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다 셀 거야. 셀 건데 그래도 그래도 어떻게 할 거다? 곱의 법칙을 활용할 수 있는 거 활용할게요. 시작. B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뭐야? 일이 올 수도 있고 이가 올 수도 있고 삼, 사, 오가 올 수도 있잖아. 근데 요거는 확신이 있죠. 뭐예요? 이 경우의 수나 이 경우의 수나 당연히 다 똑같죠. 지금은 뭐 특별히 신경 쓸 게 없으니까. 그쵸? 그러면은 나중에 얼마 곱해줘야겠다. 오 곱해줘야겠다. 오 곱하기 해가지고 B에 일이 오는, 맞죠? B에 일이 오는 경우의 수를 해주면 되겠어요. 우린 그러면 지금 B에 일인 경우의 수를 하나하나 셀 겁니다. 그럼 B에 일이 왔어. 그럼 이 자리에는 뭐가 올 수 있어요? 이가 올 수도 있고 삼이 올 수도 있고 사가 올 수도 있고 오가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쌤 보니까 여기 이가 온다 하고 전체 경우의 수나 여기 삼이 온다 하고 전체 경우, 이것도 똑같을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그래서 응? B의 일이 B가 일인 경우의 수를 우리가 지금 구하는 중인데, 그거는 B에, B에는 이미 일이 온 거고, 음, E에다가 E에다가 이, E에다가 이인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한 다음에 E에다가 이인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한 다음에 얼마를 곱해도 될 것 같아. 요 뒤나 요 뒤나 요 뒤나 다 똑같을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곱하기 사가 되겠어요. B의 일 번, B 자리에 일 번 색깔이 오는 경우의 수는 E 자리에 이 번 색깔이 오는 경우의 수의 네 배라고요. 오케이? 그럼 요걸 딱 집어넣어 줄게요. 아, 이거는 그러면 사 곱하기 이 자리에 이 번이 오는 경우의 수 되겠어요. 이 자리에 이 번이 오는 경우의 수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은 역시나 얘가 대표 선수잖아. 그쵸? 얘가 대표 선수잖아. 얘가 대표 선수인데, 아, 그러면 E에다, B에다가 일 오고 E에다가 이 오는 게 대표 선수고, A, D, C에 누가 오는지는 어, 정확하게 자신은 없대. 또 여기 일과 이가 왔어. 그럼 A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뭐예요? 일, 이니까 삼 올 수 있고, 그쵸? 사 올 수 있고 오 올 수 있죠. 그쵸? 삼 오고 사 오고 오 올 수 있잖아. 그럼 여기서도 어, 좀 센스 있는 학생들은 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이가 오는 경우의 수, 그쵸? B 자리에, B 자리에 일이 오고 E 자리에 이가 오는 경우의 수를 세고 있는데, 세고 있는데, 그거는 A 자리에 삼이 오는 경우의 수, A 자리에 삼이 오는 경우의 수에다가, 경우의 수에다가 그냥 삼을 곱해도 될 것 같아. 이런 감각을 가진 학생들도 있겠죠.
선생님 여기 삼 오는 거나 여기 사 오는 거나 오 오는 거나 똑같을 것 같은데요. 여기 삼 왔다 합시다. 그쵸? 삼 왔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된다? 다시 지우고 다시 지우고 삼 곱하기 A 자리에 삼이 오는 경우의 수 이렇게 되겠죠. 삼이 오는 경우의 수. 그럼 A 자리에 삼이 왔어. A 자리에 삼이 왔어. 그럼 이제 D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무엇이냐? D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여기 일과 이가 왔으니까 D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삼, 사, 오가 올 수 있겠죠. 그쵸? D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삼, 사, 오가 되겠고, 그럼 D 자리에 삼이 왔다 쳐. 그럼 여기 일, 삼이 왔으니까 일, 삼이 왔으니까 여기는 이, 사, 오가 오겠고, D 자리에 사가 왔다 쳐. 그럼 일, 사가 왔으니까 일, 사가 왔으니까 이거는 이, 삼, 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오가 왔다 치면 여기 올 수 있는 게 이, 삼, 사가 되겠네요. 이해됐어? 어, 뭐야 이거? <laughs> 지금 방금 수형도 이용 쌤이 지금 아까는 A, B, C, D, E였는데 아까는 A, B, C, D, E였는데 이거를 나열할 때는 이게 뒤가 다 달랐죠. 근데 이거를 적절히 잘 배열하니까 뒤가 다 똑같네요. 그치? 요것도 가지 세 개, 요것도 가지 세 개, 요것도 가지 세 개잖아. 그쵸? 어, 그거는 뭐 쌤이 천천히 얘기하기로 하고, 어쨌든 간에 여기서 A가 A 자리에 삼이 왔을 때 전체 경우의 수는, 그럼 얘로부터 뻗어나가는 경우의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되겠습니다. 여기 아홉 개. 이해됐어요? 그래서 요거 계산을 다 해주면 전체 경우의 수가 되겠죠. 오, 사, 이십 곱하기 삼, 구, 이십칠. 그럼 답은 오백사십 가지가 되겠습니다. 답은 오백사십 가지. 어, 그러니까 수형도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그냥 무지성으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숫자를 쓰고 뻗어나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요거를 뻗어나갈 때는 이 뒤가, 뒤가 같게끔 뻗어나갈까 확신을 가지고 뻗어나가야 돼요. 그렇지 않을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순서도 바꿔보고 그 다음에 직접 나열도 해보면서, 알겠죠? 그러니까 뒤가 같아야만 곱셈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주셔야 되겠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다시 복습. 뒤가 같다. 뒤가 같다라고 하면 무슨 법칙? 그렇죠. 곱의 법칙. 뒤가 다르다라고 하면 뭐다? 합의 법칙이다. 어, 뒤에서 또 연습 한번 해볼게요.